안녕하세요. 코인한나입니다. Humanity Protocol 프로젝트와 딸깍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고 Humanity Protocol 코리아 밋업도 살펴봅시다. Humanity Protocol은 DID 탈중앙 신원 인증을 통한 블록체인으로 손바닥 스캔을 통해 보다 정확한 신원 확인이 가능한 기술을 개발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비밀번호도 없고 사생활을 침해하는 데이터 수집도 없는 프로젝트로 생체 인식을 통해 인증이 되고 제로 지식 암호화로 보호돼서 단 하나의 디지털 신원 인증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앱 액세스, 결제 확인, 잠금 해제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사람만 인증이 가능하며 손바닥 스캔으로 쉽게 인증이 가능하고 안전하고 공정한 디지털 세상을 만들겠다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umanity Protocol의 설립자가 최근에 한국에 와서 부산 코가투님을 만난 후 인터뷰를 통해 Humanity Protocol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준 영상입니다. 친절하게 한글 자막이 되어 있으니 한번 봐봅시다.
My name is Terence. I'm the founder of Humanity Protocol. What Humanity Protocol is, is an identity-focused blockchain. We're natively integrating credentials into a blockchain so that we can prove many different things. So we're starting with what we call proof of humanity, leveraging biometrics to prove that you are a unique human being. And then we're moving on to prove other things: proof of education, proof of employment, proof of all sorts of things that are becoming harder and harder to verify in an AI world where fraud and scams easily exist. For example, on the biometrics piece, proof of humanity, what we can actually do is something like this, where just leveraging my palm, I can verify who I am. And we can open up use cases for payments, access control, security, etc.
영상 중간에서 나왔던 이 기계가 손바닥 스캔을 하는 기계입니다. 현재 월드코인처럼 기계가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이고 Humanity Protocol 행사 때 가면 스캔을 하고 등록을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월드코인처럼 생체 인식을 통해 채굴되는 방식인데 정확한 채굴 방식은 아직 나온 게 없는 듯하니 활성화되고 곳곳에 설치가 되면 장소나 방식을 추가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선 손바닥 스캔을 하였거나 또는 아직 스캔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는 채굴을 통해서 HP 포인트를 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단 댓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을 하면 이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지갑으로 연결을 해서 가입을 하거나 이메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는 트위터 등 소셜 연결을 통해서도 가입이 가능하니까 편한 방식으로 가입을 하면 됩니다. 만들 아이디를 적습니다. 아래 조건들이 있으니 확인해서 아이디를 적고 아래 다음을 눌러줍니다. 이름과 성을 적고 아래 이메일 주소를 똑같이 두 번 적어줍니다.
그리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여기에 적힌 이메일 주소로 인증번호가 발송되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 Humanity Protocol 발송인으로 온 이메일이 확인이 됩니다. 들어가 보면 인증번호가 있으니 이걸 복사해서 이 부분에 넣습니다. 만약 3분 내로 이메일이 오지 않는다면 이 버튼을 눌러서 재발송을 한 후 스팸함이나 휴지통 등을 체크해 봅시다. 자, 그럼 가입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시작 버튼을 눌러서 홈페이지를 살펴봅시다. 왼쪽에 보면 아직 coming soon으로 열리지 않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주로 체크하고 확인해야 되는 부분은 reward 탭입니다. 우리가 모아야 되는 토큰은 H 토큰입니다. 이 H 토큰을 모으는 것을 목표로 해두고 부지런히 모아두면 됩니다. 출석 체크를 하면 이 HP 토큰이 모이게 됩니다. 이 HP 토큰은 추후 H 토큰으로 교환할 수 있으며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H는 현재 모을 수 있는 방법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HP를 위주로 모아둡시다. 페이지를 보면 윗부분 3개와 아랫부분 3개가 있습니다. 아래 3개는 아직 비활성화 중이라서 놔두었다가 나중에 업데이트가 되면 추후 알려드릴 예정이며 위에 3개를 알아봅시다. 매일 출석 체크를 하는 칸입니다. 클레임을 할 시간이 되면 이곳이 클레임으로 변경이 되고 눌러두면 일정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한번 누르면 다음에 누를 수 있는 잔여 시간이 표기가 됩니다. 이 칸은 초대 링크입니다. 이 부분을 누르면 초대 링크가 보이게 되고 그 링크를 지인 또는 가족, 친구들에게 전달해주면 그 링크로 가입 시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저는 아직 0명이라서 포인트가 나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social 연결 칸입니다. 이렇게 눌러보면 social 연결이 총 6개가 있습니다. 하나당 10%의 부스터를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social 연결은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포인트를 더 받기를 원한다면 부스터 적용을 위해 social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매일 출석 체크를 통해서 포인트를 모아주면 됩니다. 다음은 최근에 서울에서 진행된 Humanity Protocol 코리아 밋업 방문 후기를 보겠습니다. Humanity Protocol이 고려대학교 블록체인 밸리와 해커톤을 진행하였고 이후에 Humanity Protocol 팀이 소통할 수 있는 Humanity Protocol 코리아 밋업 자리를 만들어 주어서 청담동에 방문하였습니다. 저는 오기 전에 루마를 통해서 참석 여부를 먼저 신청하였기 때문에 티켓을 입구에서 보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자분들께서 QR코드 스캔을 통해서 입장 또는 팔찌를 나눠줍니다. Humanity Protocol meetup에서는 따로 팔찌를 주지는 않고 QR 스캔을 하고 입장하게 되었습니다. 입구에서 DJ 초대인 줄 알고 그냥 지나갔는데 어디선가 많이 본 분이 DJ를 하고 있어서 와, 정말 많이 닮았네 라고 하고 지나갔는데 그분이 그분이셨어요. 제가 갔을 때는 너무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고 와서 그런지 쟁글팀 분들만 위주로 네트워킹 중이셨고 여기 오른쪽에는 음식이랑 음료를 가져갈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자리에 가방을 두고 다시 와보겠습니다. 앞에서는 DJ 형식으로 노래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네트워킹이 잘 안 될 듯하여 저는 야외 테라스 쪽으로 가보았습니다. 꽃가루나 그런 것 때문에 내부에 앉아 있을까라고 생각도 했었는데 마침 해도 넘어가는 6시 이후 시간이라서 선선하기도 했었고 야외 테라스로 그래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가방을 우선 놔두고 내부로 들어가서 좀 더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내부에 들어가기 전에 살짝 야외 구경도 좀 해주고 저녁에 정말 야경이 끝내주는 장소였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니 물, 레드와인, 화이트와인, sparkling, 빵, 과일, 치킨, shrimp 등 meetup은 역시 finger food가 빠지지 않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장소가 와인 관련된 곳이라서 와인 종류는 3가지 정도 있었고 맥주나 탄산음료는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가볍게 치킨, 치즈, 과일, shrimp 이렇게 가지고 와서 탄산이 마침 땡겼기 때문에 sparkling을 가져왔습니다. 먹으면서 다른 분들과 네트워킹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세션이 시작되는 시간이 돼서 내부로 이동 요청을 하셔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처음보다는 이제 세션 시간이 다가오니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Humanity Protocol에 대해서 직접 insight를 듣고 쟁글팀에서 통역도 너무 매끄럽게 해주셔서 Humanity Protocol 설명이 귀에 쏙쏙 들어오는 시간이었습니다. 네트워킹 시간에는 직접 손바닥 생체 인식 기계를 사용할 수 있게 보여주면서 작동법이나 등록 방법, 설명을 재치있게 잘해주셔서 meetup에 참석한 분들은 아마 대부분 등록을 한 것 같습니다. 공간이 약간 어두워서 라이트도 비춰주시면서 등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소개 영상에서 보았던 이 기계가 meetup 때도 보게 돼서 신기하였습니다. 월드코인처럼 이 기계도 설치된 곳들이 많아지면 찾아가서 추가로 해보면서 작동법이나 내용을 좀 더 배워보고 싶습니다. 최근 뉴스에서도 홍채를 통해서 채굴을 한다라고만 알려져 있고 손바닥 스캔을 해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다는 걸 아직 사람들은 낯설어하고 익숙하지 않다는 점이 좀 아쉬운 프로젝트지만 이날 Q&A 방식으로 들었던 내용으로는 다양한 인프라와 네트워크 확장을 통해서 토큰을 줄 테니 스캔해, 이게 아닌 사용자들이 어? 저걸 하면 쓸모가 있는데 채굴이 된다고? 이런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게 한다는 이야기에 솔깃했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Human ID로 등록한 개수가 벌써 700개가 돌파 중이라고 하니 아직 손바닥 스캔을 안 했다면 앞쪽에서 알려드린 에드작을 통해 먼저 진입 후 추후 스캔 기계가 보급되면 그때 해도 늦지 않을 듯 합니다. 이상 코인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